한국인이 사랑하는 음식 중 하나인 치킨을 제공하는 브랜드 치킨멤버 대표 손태호가 통닭 프랜차이즈 창업에 도전하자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치킨멤버는 맛으로 승부하며 그 맛은 이미 매일경제티비와 성공의 정석군에서 인증받았고, 이외에도 점주들이 작은 비용으로도 운영할 수 있게 보증금, 가맹비, 로열티 등 점주가 부담하는 항목들을 최대한 배제하여 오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점주들이 금액에 대한 부담 없이 편안한 환경에서 운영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죠. 또한 치킨멤버는 제품을 깔끔하게 포장하여 초보 점주들도 어렵지 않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체계적으로 갖춰진 물류 시스템을 통해 점주들이 제품을 제공받기까지 어려움 없이 진행되며 본사에서 필요한 교육도 진행하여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창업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킨멤버는 제품의 품질 관리를 본사에서 진행하고 있어 최상의 신선도를 자랑하며 사용하는 닭은 국내산 프리미엄만 취급하며 각종 소스와 파우더는 본사에서 자체 개발하고 생산하여 마진율을 확연하게 줄였고 가맹점 수익은 향상시켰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부분을 고려하면 치킨멤버는 통닭 프랜차이즈 창업에 도전하기 좋은 브랜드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정된 매출로 운영하기를 원하는 예비 점주들에게 치킨멤버에서 자신만의 가게를 오픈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현재 가맹비, 로열티, 보증금 면제에 인테리어 셀프도 기능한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치킨멤버의 자세한 정보와 창업에 대한 상담은 공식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치킨멤버 닷 컴 또는 대표전화 일육공공 구이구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